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이르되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이전에 내 주께서 종들에게 물으시되 너희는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하시기에 우리가 내 주께 아뢰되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하였더니 주께서 또 종들에게 이르시되 그를 내게로 데리고 내려와서 내가 그를 보게 하라 하시기로 우리가 내 주께 말씀드리기를 그 아이는 그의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주께서 또 주의 종들에게 말씀하시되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시기로 우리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로 도로 올라가서 내 주의 말씀을 그에게 아뢰었나이다. 그 후에 우리 아버지가 다시 가서 곡물을 조금 사오라 하시기로 우리가 이르되 우리가 내려갈 수 없나이다. 우리 막내 아우가 함께 가면 내려가려니와 막내 아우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그 사람의 얼굴을 볼 수 없음이니이다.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우리에게 이르되 너희도 알거니와 내 아내가 내게 두 아들을 낳았으나 하나는 내게서 나갔으므로 내가 말하기를 틀림없이 찢겨 죽었다 하고 내가 지금까지 그를 보지 못하거늘 너희가 이 아이도 내게서 데려가려 하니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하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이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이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그 아이가 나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내가 어찌 내 아버지에게로 올라갈 수 있으리이까. 두렵건대 재해가 내 아버지에게 미침을 보리이다. 야곱의 집을 회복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마지막 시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요셉은 베냐민의 자루에 자신의 은잔을 넣어놓고 이를 빌미로 베냐민을 다시 잡아오려 합니다. 그러나 베냐민의 모든 형들이 자기 일처럼 슬퍼하며 다 함께 요셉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유다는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 잔이 발견된 자가 다 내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라는 고백을 합니다.
이제 창세기 사십사 장의 후반부에서는 창세기에서 가장 긴 연설이자 성경 전체에서 가장 아름답고 감동적인 연설이 등장합니다. 절대 권력을 가진 애굽의 총리 앞에서 아버지와 형제를 구하기 위한 유다의 연설입니다. 십팔 절에 유다는 매우 겸손하고 예의 바르게 한마디 할 기회를 달라고 요청합니다. 내 주여 원하건대 당신의 종에게 내 주의 귀에 한 말씀을 아뢰게 하소서. 주의 종에게 노하지 마소서. 주는 바로와 같으심이니이다. 그리고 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 유다의 말이 이어집니다. 먼저 십구 절에서 이십사 절에서는 앞서 자신들이 처음 애굽에 왔을 때 애굽 총리와 나눈 대화를 되새깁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사십이 장에서 생략되어 있던 그때 상황을 더 자세히 알 수 있습니다. 총리는 형제들에게 아버지가 있느냐, 아우가 있느냐 질문했고, 이에 그들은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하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또 총리는 그 막내 아들을 데리고 오라고 명령했고, 이에 그들은 그 아이는 아버지를 떠나지 못할지니 떠나면 그의 아버지가 죽겠나이다 라고 답합니다. 그러나 총리는 단호하게 너희 막내 아우가 너희와 함께 내려오지 아니하면 너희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말합니다. 이에 형제들은 고향으로 돌아가 아버지에게 이 모든 일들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십오 절에서 삼십일 절에서는 자신들이 고향으로 돌아가 아버지와 나눈 대화에 대해 말합니다. 집안의 식량이 바닥나기 시작하자 야곱은 아들들에게 다시 이집트로 가서 곡물을 사오도록 지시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베냐민을 함께 보내지 않으면 총리를 만날 수 없으니 반드시 그와 함께 떠나야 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버지는 아들들의 간절한 부탁을 단호히 거절합니다. 아버지가 특별히 사랑하던 아들 요셉을 잃은 마당에 그의 동생마저 잃는다면 죽는 날까지 슬퍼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유다는 베냐민을 고향으로 데려가야 하는 두 가지 이유를 들어 간청합니다. 첫째, 베냐민은 노년에 얻은 아들로 그 어미에게 낳은 다른 자식이 죽고 없어서 이 아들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이 각별하기 때문입니다. 둘째, 아버지의 생명과 베냐민의 생명이 하나와 같아서 베냐민이 안전하게 돌아가지 않으면 아버지는 삶의 의욕을 잃고 죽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유다의 발언들 속에서 유다가 아버지 야곱의 편애를 있는 그대로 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형제들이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 안에서 변화되어 이제는 아버지의 편애에 대해 더 이상 분노하지 않고 어쩔 수 없는 현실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유다는 오히려 베냐민을 유일한 희망으로 여기며 편애하는 아버지에게 연민을 느끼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편애가 더 이상 증오의 이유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연약함을 드러내며 긍휼의 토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을 보면 유다는 자신을 베냐민 대신 노예로 삼고 베냐민과 다른 형제들은 고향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는 총애하는 아들의 죽음을 슬퍼했던 아버지의 심정을 그에게 전달하면서 선처를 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유다의 연설에서는 아버지라는 단어가 열다섯 번이나 등장합니다. 유다는 반복적으로 아버지에 대한 깊은 애정과 염려를 표현합니다. 유다는 자신이 베냐민 대신 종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하며 베냐민과 아버지 야곱의 생명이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계속 강조합니다. 유다는 자신이 아버지에게 베냐민을 데리고 오지 않으면 영원히 죄를 지을 것이라고 말했다는 사실을 상기시키면서 아버지에게 한 약속을 지키게 해달라고 호소합니다. 이 장면을 통해 우리는 동생을 향한 분노, 아버지를 향한 분노로 가득하던 유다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음을 볼 수 있습니다. 형제를 죽이기보다는 오히려 노예로 팔아 이익을 남기자는 의견을 냈던 유다가 부모의 뜻을 거슬러 가나안 여자와 결혼하고 아내가 죽은 후에는 길거리 창녀를 통해 욕구를 채웠던 유다가 이제는 자기의 죄를 하나님 앞에 인정하고 형제를 살리기 위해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는 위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유다와 형제들은 애굽의 총리 앞에서 자신들의 무죄함을 입증할 방법도 능력도 없는 비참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유다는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주도하고 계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찾아내셔서 징계하시는 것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의 유다의 연설도 애굽 총리에게 하는 말이면서 동시에 하나님 앞에서 하는 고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다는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자신을 벌하시는 대신 베냐민과 다른 형제들 그리고 아버지를 살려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는 베냐민을 대신해서 자신의 몸을 담보로 내놓습니다. 다른 사람을 대신해서 희생을 자처한 것입니다. 자신을 희생하여 남을 구하려는 이런 유다의 태도는 유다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과 구원 사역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살리기 위해 자신을 기꺼이 내어준 유다를 통해 꼼짝없이 평생 이방 땅에서 노예가 되어 살게 된 형제를 아버지께로 돌려보내기 위해 자신이 노예가 되어 모든 고통을 대신 받겠다고 나선 이 위대한 유다의 줄기를 통해 범죄한 인간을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습니다. 요셉 이야기 속에서 지금까지는 요셉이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로 드러나고 있었는데 이 지점에서부터는 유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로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누구도 함부로 나설 수 없는 두려운 상황 속에서 용감하게 형제를 구하기 위해 나선 유다의 모습 속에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 앞에 서신 중보자 예수 그리스도를 봅니다. 아버지의 안위를 위해 목숨 걸고 간청하는 유다의 모습 속에서 아버지께 순종하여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유다가 서 있는 이 자리까지 부르고 계십니다. 형제를 위해 나의 생명을 내어놓는 위대한 희생의 사랑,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유다의 모습을 통해 우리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을 기억하며 그 사랑으로 자라나길 소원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사실 유다와 형제들도 아버지의 편애로 인해 상처 가득한 삶을 살아왔다는 점에서 피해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곱은 노골적으로 요셉을 편애했고 요셉이 사라졌을 때 다른 아들들의 위로는 받지 않고 요셉을 따라 스올에 가겠다고 했습니다. 요셉을 잃은 이후에 야곱은 오직 베냐민만을 사랑했고 형들이 베냐민을 애굽에 데리고 가야 한다고 말하자 베냐민을 잃어버리면 스올에 가겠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야곱은 요셉과 베냐민을 향한 편애를 노골적으로 드러냈고 아버지에게 아들로 인정받지 못하며 살아온 형제들은 깊은 상처를 가진 채 살아왔을 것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평생을 아버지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살아온 형제들의 가슴 속에 그 상처가 얼마나 크고 깊을지 우리는 감히 상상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는 이 상처 입은 죄인을 치유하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의 손길을 확인하게 됩니다. 악한 죄인이며 깊은 상처에 신음하던 비참한 존재였던 유다를 하나님께서는 형제를 살리기 위해 용감하게 서서 자신을 내어주는 위대한 용사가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에게도 이와 같은 놀라운 회복의 은혜가 임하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내면의 상처를 가지고 자기 연민에 빠져 죄를 합리화하고 불순종을 정당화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자기 연민이 아니라 회개의 마음으로 주님 앞에 설 때 억울함을 호소하며 나의 무죄를 증명해내려는 외침이 아니라 나의 옷을 찢는 죄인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유다와 형제들을 회복시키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오래된 상처들, 깊은 상처들을 치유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안에서 회복된 우리들은 세상 앞에 용감하게 서서 상처 입은 자들을 싸매주고 깨어진 공동체를 회복시키는 자들로 쓰임받게 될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힘입어 치유받고 치유하는 자로, 회복되어 회복시키는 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유다는 단 한 번의 특별한 경험으로 회복된 것이 아닙니다. 오랜 세월 평생에 걸친 하나님의 신실하신 섭리의 손길을 통해 회복되었습니다. 형제를 죽이는 끔찍한 죄를 지을 때도 하나님을 떠나 음란한 삶을 살 때에도 함께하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기근을 통해서 또 억울한 누명을 쓰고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과 상관없이 일어난 일처럼 보이는 이 모든 사건들을 사용하셔서 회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우리의 삶 속에서 일어나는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어려움들을 통해 우리로 하여금 죄를 직면하고 회개하게 하시고 깊은 곳에 숨겨진 상처를 꺼내 치유받게 하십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삶이 우리를 회복의 길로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의 손길 아래 있음을 기억하며 능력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랍니다. 유다가 그에게 가까이 가서 간청하였다. 이 종이 주인 어른께 감히 한 말씀 드리는 것을 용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어른께서는 바로와 꼭 같은 분이시니 이 종에게 너무 노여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전에 어른께서는 종들에게 아버지나 아우가 있느냐고 물으셨습니다. 그때 종들은 늙은 아버지가 있고 그가 늙음하게 얻은 아들 하나가 있는데 그 아이와 한 어머니에게서 난 그의 친형은 죽고 그 아이만 있기 때문에 아버지가 그 아이를 무척이나 사랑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때 어른께서는 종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어른께서 그 아이를 직접 만나보시겠다고 데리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종들이 어른께 그 아이는 제 아버지를 떠날 수 없으며 그 아이가 아버지 곁을 떠나면 아버지가 돌아가실 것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나 어른께서는 이 종들에게 그 막내 아우를 데리고 오지 않으면 어른의 얼굴을 다시는 못 볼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종들은 어른의 종인 저희 아버지에게 가서 어른께서 하신 말씀을 다 전하였습니다. 얼마 뒤에 종들의 아버지가 종들에게 다시 가서 먹거리를 조금 사오라고 하였습니다만 종들은 막내 아우를 우리와 함께 보내시면 가겠지만 그렇지 않으면 갈 수도 없고 그분 얼굴을 뵐 수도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어른의 종인 소인의 아버지는 이 종들에게 너희도 알지 않느냐, 이 아이의 어머니가 낳은 자식이 둘뿐인데 한 아이는 나가더니 돌아오지 않는다. 사나운 짐승에게 변을 당한 것이 틀림없다. 그 뒤로 나는 그 아이를 볼 수 없다. 그런데 너희가 이 아이마저 나에게서 데리고 갔다가 이 아이마저 변을 당하기라도 하면 어찌하겠느냐. 너희는 백발이 성성한 이 늙은 아버지가 슬퍼하며 죽어가는 꼴을 보겠다는 거냐 하고 걱정하였습니다. 아버지의 목숨과 이 아이의 목숨이 이렇게 얽혀 있습니다. 소인이 어른의 종, 저의 아버지에게 되돌아갈 때에 우리가 이 아이를 데리고 가지 못하거나 소인의 아버지가 이 아이가 없는 것을 알면 소인의 아버지는 곧바로 숨이 넘어가고 말 것입니다. 일이 이렇게 되면 어른의 종들은 결국 백발이 성성한 아버지를 슬퍼하며 돌아가시도록 만든 꼴이 되고 맙니다. 어른의 종인 제가 소인의 아버지에게 그 아이를 안전하게 다시 데리고 오겠다는 책임을 지고 나섰습니다. 만일 이 아이를 아버지에게 다시 데리고 돌아가지 못하면 소인이 아버지 앞에서 평생 그 죄를 달게 받겠다고 다짐하고 왔습니다.
그러니 저 아이 대신에 소인을 주인 어른의 종으로 삼아 여기에 머물러 있게 해주시고 저 아이는 그의 형들과 함께 돌려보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 아이 없이 제가 어떻게 아버지의 얼굴을 뵙겠습니까? 그럴 수는 없습니다. 저의 아버지에게 닥칠 불행을 제가 차마 볼 수 없습니다.